고등학생 지미는 양자역학 시험에서 만점을 받았지만 선생님의 "이걸 초등학생에게 설명해 볼래? 라는 질문에 막힙니다. 리처드 파인만의 명언, 진정으로 알고 있다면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가 화면에 나타나며 우리는 진정한 이해의 의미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외우는 것과 이해하는 것의 차이를 깨닫는 순간이죠. 파인만은 어린 시절 아버지로부터 새의 이름을 외우는 대신 "왜 이 새는 이 나뭇가지를 쪼아? 라고 질문받으며 사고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그는 후에 복잡한 원자 개념을 연필과 고무줄로 설명하며 진정한 이해는 단순한 비유에서 나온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복잡함을 단순화하는 것이 진정한 지식의 핵심이죠. 한 대학 교수는 상대성 이론을 초등학생과 할머니에게 설명하려고 시도합니다. 처음에는 실패하지만 시간은 엘리베이터 줄 서는 것처럼 늘어난다는 비유로 성공합니다. 이처럼 복잡한 개념을 일상 언어로 풀어내는 것이 진정한 이해의 증거입니다. 질문을 던지고 단순화하는 과정이 중요하죠. 의사가 환자에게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를 졸업시켜요 라고 설명하자 환자는 쉽게 이해합니다. 반면 T세포 기능 저하라는 전문 용어는 오히려 혼란을 줍니다. 파인만의 철학은 의료 현장에서도 적용될 수 있죠. 진정한 지식은 실생활에 적용 가능해야 합니다. 단순한 설명이 복잡한 개념보다 더 강력한 이유입니다. 지미는 이제 전자회전을 팽이 돌리기로 비유해 동생에게 설명합니다. 파인만의 명언이 다시 등장하며 진정한 이해는 설명할 때 완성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암기식 교육을 넘어 창의적 사고로 이끄는 파인만의 철학은 우리 모두의 학습 태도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함이 가진 힘을 깨닫는 순간이죠.